I woke up in the street.
나는 길거리에서 깨어났다. 머리에 총을 맞았는데?
I was looking at the sky.
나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Clouds were drifting by.
구름이 흘러갔다. 구름이, 구름이.
A shadow came over me.
내 위로 그림자가 보였다. 그, 그림자.
An old woman was standing next to me.
어떤 할머니가 내 곁에 서 있었다.
She poked me with her stick,
할머니는 지팡이로 나를 찔렀다. 네? 아, 제발. 그 찔렀다는, 그 찔렀다는 표현이 그, 그 찔렀다가 아니겠지? 그냥 톡톡 친 수준인 거겠지? 맞아. 다행이다.
You should call someone.
놀랬잖아. 누구한테 전화 좀 해봐.
and she dropped a coin.
그리고 그녀는 동전을 떨어뜨렸다. 그래, 그게, 그게 찔렀다는 그거지. 나 놀랬잖아.
I grabbed it.
나는 동전을 잡았다.
Slowly, I got up. There was only one place I could call.
천천히 나는 일어섰다. 내가 전화할 수 있는 곳은 한 군데뿐이었다.
I walked to a phone booth.
나는 전화박스로 향했다.
I put the coin in.
동전을 넣었다.
I looked at the card and took the receiver.
누굴까? 응? 나는 명함을 바라봤고 전화기를 들었다.
I dialed the number.
나는 전화번호를 입력했다. 일. 일. 어, 나 이런 거 쓸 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헉, 이, 이런 전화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일. 돌리는 거? 일을 끝까지 돌려보라고요? 이렇게? 나 이 세대가 아닌걸? <laughs> 이 세대가 아니야. 몰라. 어떡해. 반, 반대로? 이거 반대로 안 돌아가요. 왜일까? 내가 지금 클릭을 잘못하고 있는 걸까? 일을 누르고, 어? 오! 여기 이거밖에 안 돌아가요. 왼쪽으로는 이렇게밖에 안 돌아갑니다. 엥, 나 이 세대가 아닌걸. <laughs> 일, 일. 이거를 돌려? 아니, 이럴 수가. 이거, 어, 저런 걸 사용해보긴 했지만 저런 식이 아니었는데 회전시키라고 전화번호 숫자를 돌리는 거 아니냐고요? 이거를? 아니야. 병원 전화번호. 어!
그, 일, 더 안 돌아가? 이게 지금 최대로 돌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최대로 돌린 거. 왜 저기서 걸리지, 자꾸? 아, 속상해. 아, 속상해. 내가 물, 물 돌리지 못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숫자를 찍고 거기서부터 저 철대기까지?
Three.
아!
Two.
오! 헉, 대박, 대박!
I listened.
오, 오, 신기해, 신기해. 그리고 듣고 있었다.
Hello, Mister Hill. We are expecting.
안녕하세요, 힐씨. 기다리고 있었어요.
Please wait for the car.
차가 데리러 갈 거예요.
I put the phone down.
나는 전화기를 내려놓았다. 나 어딘지도 안 가르쳐줬는데?
A car arrived.
<laughs>
I opened the door.
차 한 대가 도착했다. 나는 문을 열었다. 문.
The driver turned the mirror. For a moment, he looked at me.
운전자는 백미, 백미러를 돌렸다. 잠시 동안 나를 쳐다봤다. 갑자기 나를 왜 쳐다보고 그러세요?
We drove to a large building with a white sign.
우리는 큰 건물로 향했다. 커다란 하얀 간판이 있었다. 하얀 간판, 여기. 어, 멈춰줘. 후, 후진 안 돼?
I looked up.
오케이. 나는 올려다 보았다.
The white door.
보았다. 하얀 문.
There was a man standing at the top of the stairs.
계단 위에 한 남자가 서 있었다.
Mister Hill, follow me.
어, 나쁜 사람처럼 생겼어. 힐씨, 따라오세요.
Please, sit down.
앉으시죠.
Welcome to our institute.
저희 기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You have made the right choice.
옳은 선택을 하신 거예요.
We are here to help you retrieve your lost memories and bring back color to your life.
저희는 힐씨를 도우려고 해요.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고 삶의 활기를 되찾아 드릴 거예요. 나 총 맞은 거 아니었어? 나 대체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All you need to do is sign this paper.
이 종이 한 장만 서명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아까 방에서 봤던 건데?
Please, sign here.
여기에 서명해 주세요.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십삼일 나 로버트 힐은 하얀문 정신건강의학과에 입원을 이로써 허락한다. 뭐 그 주의해야 될 그런 것도 없어?
Thank you.
하트, 트수, 트수, 하트.
Thank you, Mister Hill.
이거 양면계약서라던가.
Let's start with the first test.
감사합니다, 헬씨. 첫 번째 테스트를 시작하죠.
I will show you some items you might recognize.
몇 가지 아이템을 보여드릴 겁니다. 낯익은 물건일 수도 있어요.
Move them to the right.
물건을 오른쪽으로 옮겨주세요.
One, a donut.
도넛,
Two, a box.
상자, 화초.
Three, a plant.
갑자기? 이걸 옮겨달라고?
Four, a photo. Five, a speaker box. Six, a coin.
동전, 새.
Seven, a bird.
다 방에서 봤던 것들이네요.
Thank you. Now follow me.
감사합니다. 이제 저를 따라오세요.
Please meet Sarah. She is at the end of the hallway.
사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라? <laughs> 사라?
The lights went on, one by one.
복도 끝에 있어요. 하나하나씩 불이 켜졌다. 하, 하나하나씩 켜졌다더니 다 켜졌는데? 하나 눌렀더니. 어? 아, 오케이.
Hi, Bob. Good to see you again.
안녕하세요, 밥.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나 밥 아닌데.
You almost remember it all now.
이제 거의 다 기억나시죠?
Open the door and bring color to your life.
문을 열고 삶의 환기, 활기를 되찾으세요. Day seven. 칠 일차. 어? 나야? 어, red green. 갑자기? 토마토. 토, 토, 토마토 red. <laughs> 브로콜리. 이건 뭐지? 아보카도 같은 건가? 딸기? 고기. 어. 먹는 건가? 아. <laughs> 오늘 밥은 정말 맛있었어. 어? 대박. 색깔이 돌아왔어요, 여기. 하나씩 뭔가 해결할 때마다 색이 돌아오는 그런 건가 봐요, 이제. 여기는 나도 창문 바깥에 반짝반짝하면 좋겠는데. 어, 하루 일과, 어, 꿈을 꾸는 중이라고? 검진을 누른다고 해서 뭐가 나오진 않네요. 우와! 헉, 색 돌아오는 것 봐. 옛날 생각나게 하네. 어, 뭐지? 뭔가 좀 갑자기 왜 짠하지, 짠해지지? 아, 뭐지? 뭔가 한켠이 뭔가 이상해, 기분이. 테스트, 네. 이거는 다 채우는 거겠지? 아이고. 아이고, 나 어딨어? 아, 헉? 저거, 저거 못 지나가? 어떻게 해야 다 채울 수 있담? 저기는 마지막에 가야 되는 것 같단 말이죠? 아, 나 이런 거 못해. <laughs> 아니야. 다시 해. 갔던 길은 지금 다시 지나가면 안 되고. 아이씨. 이렇게인가? 엔터. 엔터. 역시 이, 이렇게? 어, 망했다. <laughs> 아, 잠깐만. 자, 자, 잘하신다고 칭찬받자마자 막혔어. 잠깐만요. <laughs> 칭찬하지 마요. <laughs> 칭찬하지 마. 안 돼. 기대를 저버릴 수 없다고요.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저 구석에 있는 거를 마지막에 해야 되는 것 같단 말이죠. 그쵸? 이거는 그러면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걸까? 아니야. 위부터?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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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인가? 어, 아니야. <laughs> 위? 이, 이렇게요? 아, 오, 대박, 대박. 좋아, 좋아. <laughs> 바보야, 이러지 마. 아, 아니. 아, 옆으로. 옆으로 갈라 했는데. 이게 클릭으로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되게 은근히 조작이 불편해요. 오, 됐다. 색깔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laughs> 응, 변명이라니. 찍찍찍. 어, 거울을 닦는다고? 갑자기 얼굴을 안 닦고? 아, 지지 내려. 지지, 지지야. 여가활동. 허, 대박. 어떻게 칠할까? 아, 이거 설마 칠할 수 있는 구간은 정해져 있는 거니? 칙칙, 칙칙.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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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 그래요? 이거 밖에서 해보고 똑같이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좋아요. 다시 보고 오, 오도록 합시다. 주회. 저거 무슨 색이지? <laughs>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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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칙칙한 무슨 색? 갈색. 주. 아, 이것도 그림 그리는 사람들 이거 바깥에 삐져나가는 거 되게 싫어한다고. <laughs> 아, 불편해. <laughs> 타블렛 꺼내먹고 싶어. 아, 레이어 없어. 불편해. 갈색. 이렇게 맞나? 아! 아직 덜 칠했는데. 아름답다. 음, 아름답대. 그 다음 마지막은 깨우는 건가? 덮는 거야, 설마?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일어나지 마세요. 제가 뭘 안 했죠? 어? 창문에 여자가 한 명이 앉아있는데 원래 이랬었나? 아무도 없었던 것 같았는데. 어? 누워있던 내 자신도 일어났어요. 어? 잉? 쟤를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나가면 되나 그냥? 아니고 이제 침대는 나의 것이다. 아, 아니야. <laughs> 아님 말고. 내 자리를 대신에. 어? 갑자기? 너의 자리를 대신하라고? 좀 옆으로 가서. 펜젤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아니야. 미안해. 불이 다 들어왔는데. 좋아요. 다시 자면 새?
I was walking in the park.
나는 공원에서 산책 중이었다. 어?
A woman sat on the bench.
한 여자가 벤치에 앉아 있었다.
For a moment, I stopped to look at her.
그녀인가? 그 순간 나는 멈췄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예뻤나 봐.
A bird flew away.
새 한 마리가 날아갔다. 짹짹. 아, 귀여워. 잘 가.
She was drawing something. She put down her pencil.
그녀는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녀는 연필을 내려놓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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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놓았다?
I asked her,
나는 물어봤다.
"What are you drawing?"
뭘 그리세요?
She looked down.
그녀는 내려다보았다.
It's a robin.
She said.
로빈이에요. 그녀가 말했다.
She moved her hand
그녀는 손을 움직여서, 아, 저거, 아, 진짜 삐져나간 거 너무 신경 쓰여. <laughs> 아, 아, 불편해. 손을 움직여서
and closed the book.
스케치북을 닫았다. 닫았. 보여주기 싫었나봐.
I'm sorry, it's gone now.
죄송해요. 이제 사라져버렸네요.
She stared at me.
그녀는 날 뚫어지게 쳐다봤다.
No, it's not.
아니에요.
It's all in your head.
다 머릿속에 있어요. 헉!
She closed her eyes.
세상에. 그녀는 눈을 감았다. 어, 되게 표현이, 어. 음. 이렇게 하고 끝이라고? 어. 어. 음, 네. <laughs> 리뷰 작성하기 도전과제? 도전과제도 있었나봐요. 아, 아, 아니. 어? 별이 있었다고? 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어? 갑자기 들어와졌어. 이게 뭐지?